네, 지금 시각이 오월 이십육일 밤 열한 시 한 십 분쯤 됐습니다. 사당역, 서울 사당역 십 번 출구 앞인데 지금 이 시간에는 설악산으로 가는 산악회 버스가 이렇게 쭉 줄 서 있습니다. 타려고 나와 있는 등산객들, 지나가는 사람들. 한 열한 시 반 되면 쭉 출발할 겁니다. 오늘 설악산 오색에 내려서 설악산을 한번 야간 산행 해보려고 출발합니다. 그렇게 조금 무리한 산행을 해야 몸이 확 풀리고 기분이 좋아지고 일이 잘 되죠. 어, 태풍이 온다 그러고 비가 온다 그러는데 아마 내일까지는 문제 없을 거예요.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십 분이니까 열두 시간 지나고 가는데 내일 한 세 시쯤이면 내려가겠네요. 네. 쭉 산행하는 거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오월 이십칠일 새벽 두 시 사십 분쯤인데 오색 등산로 입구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죠. 이 사람들이 오늘 전부 다 설악산 올라갑니다. 공룡, 공룡능선 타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바로 설악 빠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렇게 버글버글합니다. 세 시가 되면은 입장이 됩니다. 야간 산행 이렇게 많은 사람이 즐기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올라가죠. 어깨가 부딪히면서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불뱀이 설악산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장관이네, 이게. 와, 너무 밝아서 안 보인다. 어, 진짜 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장관이야, 이 불이. 우와, 진짜 많다. 힘들다. 이제는 아무데나 앉고 싶어. 아씨, 많이 밝아졌다. 숨소리만. 여섯 시간 넘었는데 대청까지 못 왔네요. 그전엔 두 시간 사십 분이면 대청까지 간 것 같은데, 어, 내가 보기에는 한 시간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이고, 이제 대청에 올라왔는데 한참 젊을 때는 두 시간 사십 분, 사십오 분. 와, 내 꼬박 네 시간 채워서 올라왔네. 되게 창피하다. 대청에 줄 섰어요. 사진 찍으려고. 저기 운해, 저쪽 천봉산, 동해바다. 아, 힘들다. 야, 겨울에 오면 서로 사진 안 찍어줘, 추워가지고.
지금 중청대피소에서 회용각으로 내려간 겁니다. 저 앞에 회용각 대피소 보입니까? 저 계곡은 천불동 계곡, 왼쪽으로 있는 거는 공룡능선, 공룡능선을 탈 겁니다. 산 이쁘죠? 역광인데도 이렇게 이쁩니다. 이 계단 이거 오랜만에 왔는데 이거 무지하게 많은 계단인데 이거 하, 몇 개더라? 옛날 쉬었었는데 굉장히 긴 계단 내려갈 겁니다. 아, 이제 공룡으로 갑니다. 재밌는 바위 암릉이 될 겁니다. 한 공룡 통과하는 데만 네 시간, 빠져나오는데 네 시간, 더합 한 여덟 시간. 지금 열 시 반이니까 여덟 시간 보태면 저녁 여섯 시 반쯤 아니면 일곱 시쯤 설악동을, 설악산을 빠져나가겠죠. 아, 더울 것 같네요. 슬슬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보이는 산이 저기 이제 공룡으로 붙는 그쪽 바위가 되겠죠. 일단은 이런 길로 갑니다. 네, 오전 열한 시쯤 됐습니다. 이제 공룡능선 릿지 암벽에 올라왔습니다. 이런 암벽들 계속 타고 저쪽으로 보이는 저 능선을 넘어갈 거고, 저쪽에 보이는 능선은 그 유명한 용화장성릉, 저기는 전문적으로 바위 하는 사람들이 타는 데죠. 아, 설악산 대단한 산이에요. 자, 이게 공룡능선의 암벽들 넘고 저 뒤에 울산바위, 저 뒤에 저게 속초겠다. 아, 속초겠네요. 동해 보이죠? 아, 시원합니다. 여기서부터 한 여섯 내지 일곱 시간 걸어갈 겁니다. 여기요, 이쁘죠? 그런 고사목 죽어있고, 살아서 천년 죽어 천년 간다는 고사목 죽어있고. 아, 저, 저쪽에 저게 화채릉인가? 이, 이 계곡 빠지는 게 이게 천불동 계곡 들어가는 거지.
지금 공룡 이 킬로미터 탔다니까.
이런 바위,
중에서 한 삼분의
이런 바위. 어. 다 살은 날라오고 뼈만 남은 어, 성깔 있는 산. 저런 바위들이 가끔 뚝뚝 여름날 뚝뚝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없는데 떨어져서 몰라서 그렇지. 이런 데를 내려갑니다. 약간 비가 오네요. 비가 좀 뿌리겠다. 서울은 비 많이 온다는데 비 맞아야지 뭐. 야, 바위 신기하네. 귀면암이야, 귀면암. 가운데는 무슨 파란 바위 있는, 이렇게 이 낀 데는 좀 뭐야? 뭐 부처님 새기면 딱, 마이불 새기면 딱이겠네. 오, 신기하다.
사람 얼굴 조각해놓은 거.
어, 귀면암이야, 귀면암.
그렇죠. 뭐 이상했을 정도 있어요.
쭈글쭈글쭈글쭈글.
됐어, 됐어, 됐어. 그냥 가.
오른쪽 봉우리는 앙코르와트 같아요. 차, 이건 뭐 더 큰 봉우리. 아, 잘생겼어, 씨. 이렇게 겉은 잘생기고 속에 들어가면 또 멋있는 이런 소나무들이 있고. <clears throat> 아, 멋진 산, 멋진 산입니다. 어떻게 이런 바위가 나오나? 어휴, 신기하지? 어떻게 이런 바위가 나올 수 있어? 자연 좋아합니다. 입술 같기도 하고 퉁퉁 불었어. 아이고, 이런 바위들, 저런 바위들 너무 잘생긴 걸 많이 모아놓으니까 이쁘지도 않은 것 같으네. 참, 하, 옛날에 썬데이 서울인가에 미인들 많이 찍었던 김 무슨 사진 작가분이 미인을 많이 보면 그 얼굴이 슬퍼 그랬는데, 너무 많으면 미인이 아니야 그랬는데, 너무 산 돌들이 이쁘니까 이쁜 줄 모르겠네요. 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완전히 모두가 바뀌었죠. 우비 꺼내 입고 가고, 아직 세게 오는 건 아닌데, 아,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쯤 됐는데 아직 공룡능선을 못 벗어났어요. 네 시간이면 벗어날 줄 알았더니 지친 모양입니다. 아, 이대로 가면 한 일곱 시 넘어서 해질 무렵에 내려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쁘다. 이뻐 이뻐. 해발 천이백일 미터. 희운각까지는 이쪽이고, 일로 가면 공원 사무처. 아, 비 오는 산 이쁘죠? 아, 풍화정에서 나무가 산이 깎이고 공룡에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네, 비가 오니까 이렇게 운무가 꽉 끼어 있습니다. 바위 하나 있고 저 멀리 공룡 지나온 곳들. 아, 진짜 머네. 이 공룡을 넘을 때 한 백 정도 힘이면 넘겠다라고 생각해서 시작하면은 실제로는 이백 내지 백오십, 적어도 백오십 이상의 힘이 들어갑니다. 쉽지 않은 코스죠. 더군다나 오색에서 올라왔던, 설악동에서 올라왔던 한 다섯 시간 이상의 산행이 쌓여서 피로가 축적된 상태에서 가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이 굉장히 많아서 지칩니다. 근데 경치는 정말 좋네요. 이 비 오는 날 사람도 없고 구상나무, 아, 이 맛. 이거 센 놈 아니면 못 보는 겁니다. 아, 이제 마등령 왔네. 세 시 십구 분. 다섯 시간 걸렸어. 아, 힘들다. 마등령에서부터 신흥사까지. 아이고, 내리막은 내리막인데 멀다. 추워.
죽으라고 가자. 아, 가. 아, 여기서 오세암 가는 길이 있네? 오세암 가는 길이 있네? <laughs> 가지 뭐, 가서. 예, 지금 시각이 네 시 반입니다. 하도 비가 와서 저도 이제 추워서 우비를 입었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아, 지금 가시는 분들은 쭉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시 반밖에 했으면 좀 밝아야 되는데, 비안개가 껴가지고 껌껌해요. 뭐 짐승 나오지 않으려나? 나와도 별 수가 없고. 아, 이렇게 차 깔아앉을 때 뭐를 하느냐. 이제 체력은, 체력은 바닥났고, 이런저런 생각도 이제 안 떠오르고, 사리분별도 안 되고, 지혜도 안 떠오르고, 휘청휘청 넘어지지 말려고 애를 쓰는데, 하, 이러고 나면은 모든 에너지가 소진이 돼가지고 미움도 원망도 절망도 잊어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잘 자거나 잘 못 잘 수 있죠. 내일 좀 잘 쉬면 또 힘이 생겨가지고 마음의 근육이 생겨가지고 또 뭐 세상 문제 해결되는 게 있나? 내가 마음의 근육으로 버티는 거지. 그렇게 해서 또 버티다 보면 길이 열리고, 윤석열 대통령처럼 버티다 보면 추미애가 헛발질하고 뭐 그러면서 기회를 잡는 거겠죠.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해결될 정도로 에너지를 내려면 더 해야 되겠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완전히 나는 자연인이 되는 것처럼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이런 산행. 오늘 같은 경우는 한밤중에 시작해서 아침에는 굉장히 밝았습니다. 그러다가 오후 되면서 비가 오고 몇 가지 날씨를 경험하는데, 아, 예, 완전 에너지는 앵꼬가 다 됐고, 오늘 가서 뭐 술이나 한잔 먹고 고기나 먹고 푹 자고, 내일부터 마음의 근육 갖고 또 일을 저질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